할렐루야. 일월 이십오일 목요일입니다. 마가복음 구 장 십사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말씀을 읽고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그들이 제자들에게 와서 보니 큰 무리가 그들을 둘러싸고 서기관들이 그들과 더불어 변론하고 있더라. 온 무리가 곧 예수를 보고 매우 놀라며 달려와 문안하거늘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가 무엇을 그들과 변론하느냐? 무리 중에 하나가 대답하되 선생님, 말 못하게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나이다. 귀신이 어디서든지 그를 잡으면 거꾸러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에 지는지라. 내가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내쫓아달라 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하시매 이에 데리고 오니 귀신이 예수를 보고 곧 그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그가 땅에 엎드러져 구르며 거품을 흘리더라. 예수께서 그 아버지에게 물으시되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하시니 이르되 어릴 때부터니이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에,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예수께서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시매 귀신이 소리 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하나 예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이에 일어서니라. 집에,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예, 예수님께서 우리가 변화산이라고 이름 붙인 그 산에 올라갔다가 내려오시는 장면이죠. 함께 데리고 올라가셨던 세 명의 제자와 서기관들이 엘리에 대하여 가르쳐 주었던 그 이야기를 중심으로 대화를 나누면서 내려왔었죠. 그런데 기다리고 있던 아홉 명의 제자들이 있는 곳으로 가보니 거기 적지 않은 소동이 벌어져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제자들을 둘러싸고 있고 그 중에는 서기관들도 있어서 제자들과 변론을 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황을 보아하니 예수님과 몇몇 제자는 보이지 않지만 어쨌든 당신들이 귀신을 쫓아낸다고 하지 않았소. 내 아들이 귀신 들렸는데 불쌍히 여겨주시오. 귀신을 쫓아주시오. 이렇게 요청을 한 모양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 아홉 명의 제자들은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지켜보고 있던 어떤 서기관이 찬스는 기회구나 하면서 야! 너희 스승은 거짓이 틀림없다. 이렇게 사람들을 혹세무민하고 병자와 귀신을 쫓는다고 거짓 소문을 퍼뜨려서 백성들의 금품을 갈취한 것이 얼마냐. 뭐 이런 식으로 시비가 붙어 있습니다. 그런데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다 보니까 그 별것 아닌 서기관들의 변론도 감당하기 어려운 지경이 되고 있습니다. 그 소란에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고 있고 제자들은 난처해서 어찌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도망갈 수도 없고. 자, 그런 상황에 예수님께서 산에서 내려오셔서 기다리고 있던 제자들이 있는 쪽으로 오신 것입니다. 사람들이 먼저 예수님을 알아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이고, 진짜 귀신을 고쳐주신 분은 저분이었는데 그분이 오셨네 하면서 사람들이 와서 문안을 하면서 예수님을 맞이했습니다. 예수님은 돌아가는 상황이 심상치 않은 것을 아시고서 물어보셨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이냐? 그러자 제자들은 아무 말 못하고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주님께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선생님, 제 아들이 말 못하게 하는 더러운 귀신에 들렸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좀 귀신을 쫓아달라고 부탁을 하러 왔었습니다. 그런데 선생님의 제자들이 귀신을 쫓아내지 못합니다. 이 어찌하면 좋습니까?
예수님께서 사정을 들으시면서 이렇게 탄식하셨습니다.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나에게 데려오너라. 자, 이 예수님의 말씀은 무슨 뜻일까요? 믿음이 없는 세대는 누굴까요? 자, 믿음이 없는 세대는 어떻게 보면 지금 예수님께서 활동하시는 세대의 모든 사람들을 가리키는 말씀입니다. 그들은 믿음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던 아홉 명의 제자들은 자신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들었을 것입니다. 아이고, 우리가 믿음이 얼마나 부족하면 전에 풍랑을 잠잠케 하실 때도 너희들이 어찌하여 이렇게 믿음이 없느냐 책망을 들었었는데, 아이고, 귀신도 못 쫓아내고 믿음이 없다고 야단치시는 주님의 말씀 앞에 할 말이 없네. 예수님께서 저 앞에 삼 장을 보면 따르는 많은 무리 중에 열두 명을 따로 선택을 하셨습니다. 그 열두 명은 자기와 항상 함께 있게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병을 고치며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도 주시려고 하셨습니다. 어떻게 하면 예수님께만 있었던 병자를 고치는 능력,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이 제자들에게도 전수가 될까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 됩니다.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 당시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열두 제자들도 유능한 귀신도 쫓아내고 병자도 쫓, 저, 치료할 수 있고 복음을 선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일꾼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때 우리도 주님과 함께 해야 됩니다. 우리도 다른 거 이거 달라 저거 달라 할 것 없이 내가 오랜 시간을 주님과 함께 있으면 어느새 내가 주님을 닮아 있고 어느새 주님께서만 하실 수 있는 기도, 주님께서만 하실 수 있는 말씀, 주님께만 있는 그 능력도 행할 수 있는 그런 일꾼이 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그때로부터 지금 구 장에 이르기까지 예수님과 제자들은 상당히 많은 시간을 함께 있었습니다. 그렇게 오랜 시간 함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귀신을 쫓아내진 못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희와 얼마나 더 같이 있어야 되겠느냐. 함께 있으면 예수님의 능력이 제자들에게 전수가 되는 건데 아직도 전수가 안 되었으니 내가 얼마나 더 너희와 함께 있어야 되겠느냐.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벙어리 들린 귀신은 사실은 말도 할 수 있고 들을 수도 있는 귀신입니다. 그런데 귀신 들린 그 아이의 속에 들어가서 듣지도 못하고 말하지도 못하게 만들었던 것이죠. 근데 지금은 예수님의 책망 앞에 아홉 명의 제자들이 듣지도 말하지도 못하는 것처럼 가만히 있습니다. 고개를 쑥 숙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아이를 데리고 오라고 하시니까 그 아이를 데리고 왔습니다. 그 아이가 무슨 잘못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 속에 귀신이 들렸기 때문에 귀신이 예수님을 알아봤습니다. 그리고서는 그 아이에게 더 경련을 일으키게 만들고 땅에 구르게 만듭니다. 예수님께서 불쌍히 여기시면서 그 아이의 아버지에게 물어봅니다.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어렸을 때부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아주 어린아이의 티는 벗은 모양입니다. 십 대 후반이나 이십 대 초반쯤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귀신이 들려가지고 일도 못하고 결혼도 못 시키고 온 집안 식구들과 마을 사람들에게 민폐가 되고 있는 상황이겠죠. 그 아이의 아버지가 얘기를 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되었고 저 귀신이 내 아들을 죽이려고 불과 물에 이 아이를 던졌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불이 뜨거운데 아이가 뛰어 들어갔겠습니까? 물이 무서운데 아이가 뛰어 들어갔겠습니까? 그러나 귀신이 그 속에서 그 아이를 조종을 하는 것이죠. 불 속에도 뛰어 들어가고 물 속에도 뛰어 들어갑니다. 내버려두면 죽습니다. 그렇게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다. 그러나 그 아이를 불쌍히 여기는 가족들이 물에 뛰어들어가서 그 아이를 건지고 불에 뛰어들어가서 그 아이를 데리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저기 상한 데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아직 죽지 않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그를 불쌍히 여기죠. 그런데 이 아이의 아버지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선생님의 제자들이 이 아이 귀신을 쫓아낸다고 여러 가지 방법을 썼는데 안 되더군요. 선생님 할 수 있겠습니까? 혹시 하실 수 있겠으면 좀 뭐라도 좀 해주십시오. 어. 뭔가 아이가 귀신으로부터 놓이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은 여전히 뜨겁지만 주님을 통해서 그렇게 될 수 있을 거라는 기대는 매우 약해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자들이 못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가정법을 써서 혹시 할 수 있으신다면 그러면 뭐라도 좀 도와주십시오. 예수님께서 뭐라고? 혹시 할 수 있거든? 그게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할 수 없는 일이 없다. 그러자 그 아이의 아버지가 갑자기 주님 앞에 엎드립니다. 주님, 제가 믿습니다. 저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시옵소서. 아이의 그 귀신 들린 문제가 해결되지 못하는 것이 제자들의 무능함이 아니고 자신의 믿음 없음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믿겠습니다. 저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십시오. 예수님께서 그 아이를 향해서, 그 아이 속에 들어있는 귀신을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이 말하지 못하게 하고 듣지 못하게 하는 귀신아, 그 아이에게서 나와서 다시 들어가지 말라. 예수님께서는 이미 마귀를 이기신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귀신들은 힘겹게 싸울 필요도 없습니다. 단순하게 몇 마디의 말씀으로 귀신을 제압하셨습니다. 그 귀신은 그 아이가 소리 지르게 만들었습니다. 그동안 아무 소리도 내지 못했었는데 소리를 지르며 경련을 일으키며 귀신이 나갔습니다. 귀신이 나가고 나니까 그 아이가 마치 죽은 아이처럼 땅바닥에 쓰러졌습니다. 옆에서 보던 사람들이 이 아이가 죽었나 보다. 저 예수란 사람이 이 아이를 죽게 만들었다. 또 함부로 입방정을 떱니다. 예수님께서는 개의치 않으시고 그 쓰러져 있는 소년에게 가까이 가셔서 손을 잡고 잡아당기시니 소년이 눈을 뜨고 벌떡 일어섰습니다. 깜짝 놀랐죠. 조금 전에 입방정을 떨었던 사람들은 얼마나 부끄러웠을까요? 함부로 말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그 아이를 그 아비에게 인도해서 주었습니다. 아비는 아들을 끌어안으며 울고 웃으며 너무나 기뻐하고 고마워했겠죠. 그 뒤에 어떤 장면이 펼쳐졌을지 대충 예상이 되지만 성경에는 자세히 기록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 일이 끝나고서 주님은 일행들과 함께 누군가의 집에 들어가서 쉬고 계셨습니다. 식사도 하시고 변화산에 올라갔다 오셨고 오자마자 귀신 들린 아이를 쫓아내 주시고 그 밖에도 많은 일들이 있었겠죠. 여러 복잡한 일들을 뒤로 하고 날도 저물어서 이제 식사 후에 담소를 나누다 잠시 쉬고 계신데 제자들 몇 명이, 그러니까 예수님과 함께 변화산에 올라가지 않고 기다리고 있었던 아홉 명의 제자들, 귀신을 쫓아내지 못해서 상당히 민망했었던 제자들이 용기를 내서 주님께 여쭤봅니다. 주님, 왜 저희들은 아직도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는 겁니까? 주님, 저희들이 무엇이 부족합니까?
저희들은 무엇을 해야 되는 것입니까? 그렇게 질문을 했겠죠. 예수님께서는 야단치지 않으시고 조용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얘들아, 기도하지 않으면 이런 귀신 같은 종류는 쫓아낼 수가 없다. 어저께 저녁 삼 일 예배 말씀에서도 우리는 우리 앞에 당면한 여러 난처한 상황 속에서 먼저 하나님께 기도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문제가 상당히 난처하고 당황스럽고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지 알지 못해서 고민스러울 것입니다. 그때 엉뚱하게 인간적인 방법, 세속적인 방법, 미신적인 방법을 생각할 것이 아니라 우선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전쟁에서 패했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의 연약함과 어리석음과 무능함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는 전능하신 능력이 있지 않습니까? 이 아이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귀신을 쫓아내 주시옵소서. 이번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왜 기도하지 못합니까? 기도하는데 돈이 듭니까? 당연히 기도해야죠. 기도하고 응답받고 그리고서 그 다음 행동을 해야죠. 제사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사장님, 전쟁에서 패했습니다. 이번 전쟁의 승리를 위해서는 언약궤를 앞세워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라고 말하면 잠시 기다리시오. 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시오. 이렇게 원래 해야 되는데 그렇게 못할 상황이라면 먼저 하나님께 기도해 보겠어. 오래 걸리지 않으니 잠시만 기다리시오. 이렇게 했어야죠. 네. 그러나 하나님의 제사를 멸시하던 제사장들이 평소에 얼마나 기도 생활을 했겠으며 무슨 기도를 드릴 줄 알겠습니까? 옷만 제사장의 옷을 입었을 뿐이죠. 오늘날도 옷만 목사의 옷을 입은 그런 주의 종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무늬만 목사예요. 설교는 뻔지르르게 하는 줄 아는데 기도 못해요. 기도는 뻔지르르게 하는데 삶이 은혜롭질 못해요. 그렇다면 뭔가 문제가 있는 것이죠. 모든 상황 속에 먼저 기도해야 됩니다. 잘 안 되면 먼저 회개해야 됩니다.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가 해결되고 나서, 그리고 나서 현실 속에서 내가 만나고 있는 문제를 하나님께 해결해 달라고, 도와달라고 간절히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그런 방법이 아니고서는 병자도 고쳐지지 않고 복음도 제대로 선포할 수 없고 귀신도 나가지 않는다.
나중에 사도 바울의 시대에 어떤 사람들이 귀신을 쫓아내려고 했었습니다. 사탄아 물러가라. 귀신아 이 사람에게서 나가라. 아마 목소리는 폼나게 했을 것입니다. 귀신이 안 나가요. 귀신이 안 나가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아는데 넌 누구냐? 하면서 귀신이 사탄아 물러가라 라고 소리친 사람 몸에 올라타가지고 그 사람이 자기 입고 있던 옷을 벗고 도망갔다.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사탄이요? 다 알아요. 기도하는 사람인지 아닌지 다 안단 말입니다. 우린 모르죠, 오히려. 마귀가 더 잘 알아요. 그런 마귀를 무서워하는 사람과 그런 마귀가 무서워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두박근, 삼두박근 울퉁불퉁한 사람을 마귀가 무서워할 것 같습니까? 기도하는 사람을 무서워합니다. 주님께서 함께하고 계신 사람을 무서워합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을 무서워하는 것입니다. 성도들의 숫자는 많지 않지만 교회 재정은 부족하지만 기도가 부족하면 안 됩니다. 기도하는 교회, 기도하는 성도, 모든 문제를 기도 가운데 주님과 함께 풀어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꼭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